예, 다니엘서 십 장 십 절로 우리 십이 절까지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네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아멘. 예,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예, 바사왕이 등극하고, 바사왕 고레스가 등극하고, 예, 그 당시는 이제 세계를 제패한, 예, 그런 때죠. 어, 뭐 유다 민족은, 어, 바벨론에 의해서, 어, 끌려갔고요. 이 고레스 황제에 의해서 풀려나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고레스는, 어, 유다 민족에 대해서는 뭐 유다 민족으로서는 엄청난, 어, 정말 고마운 분이에요. 예, 자기네들을 구원해준, 그야말로 그 당시 역사적으로는 메시아와 같은 존재예요. 어, 성경도 그거에 대해서, 어, 이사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너희들에게 보내겠다. 쉽게 말하면 너희의 구원자로 보내겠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 그 말 자체가 원래 메시아라는 말이에요. 근데 그걸 이제 오해를 해가지고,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인가 그러는데 그건 아니고요. 역사적으로 고레스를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겠다, 그런 얘기예요. 어, 어쨌든 구원자로 왔다는 그 자체는 메시아와 같은 역할이죠. 음, 그리고 굉장히, 어, 이스라엘 민족으로서는 굉장히 고마운 그런 시절이에요. 아마 이때도 엄청나게 다니엘로서는 기뻤을 거예요. 어, 그 직전에 이 고레스가 이렇게 해방령까지 내리니까 뭘 깨달았냐면, 와, 칠십 년 전에 예레, 예레미야가 칠십 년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 우리 민족을 이렇게 구원할 것이라 했는데 그때는 무슨 소리인지 몰랐는데 고레스를 통해서 이 해방령까지 내리는 걸 보니까 깨달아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정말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하고 기뻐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또다시 뭐 이천삼백 주야니 칠십 일이니 이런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시면서 미래 굉장히 또 안 좋은 걸 또 보여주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해방받아서 구원을 받고 너무나 좋은, 좋았는데 또 미래 무슨 안 좋은 일이 또 발생한다고 하니까, 이 민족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발생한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 고민스러워가지고 정말 막 기절을 할 정도예요. 그래서 막 금식을 한 두 차례 했죠. 예. 두 차례 막 이십일 일간을 금식을 하고 정말 수척해지고 또 한 열흘간은 끙끙 앓고 들어눕고 뭐 난리가 났어요. 어, 지금 이 상태도 사실은 지금 다니엘이 거의 기절 상태예요. 들어누 막 끙끙 앓다가 누운 상태예요. 그랬을 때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준 거예요. 보내줘가지고 어루만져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십 절 다시 볼게요. 십 절을 보면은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예. 그 바로 직전에 구 절에 보면요. 구 절에 보면 팔 절부터 볼까요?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환상을 볼 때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고, 그리고 끝에는 어, 내가 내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기절했다는 얘기예요. 기절했다. 완전히 절망 상태에 빠져가지고 완전히 기절 상태에 들어누웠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한 천사가 와서 어루만져 주는 거예요. 어루만져 주면서 하는 말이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지금 다니엘 입장에서는 뭐 지금 뭐 죽을 지경인데, 예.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장면이 너무 끔찍해가지고 죽을 지경인데 큰 은총을 받았대요. 무슨 뚱딴지 같은 얘기예요. 예. 그러면서 어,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너한테 이제부터 앞으로 되어질 것을 설-, 얘기할 테니까 너는 다시 힘을 내고 벌떡 일어서라. 이렇게 쓰러져 가지고 절망할 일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절망할 일이 아니다. 우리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을 당하면요, 앞이 캄캄합니다. 캄캄하고 정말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결국에는 극단적인 선택까지 하는 사람들도 가끔은 있어요. 그런데 제삼자가 봤을 때는 저게 그렇게 심각한 일인가 싶어요. 그리고 조금만 달리 생각하면은 얼마든지 피해나갈 방법도 있고 다 있는데 그 당사자는요, 그걸 생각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야, 나는 이제 끝났어, 틀렸어, 모든 건 안 돼, 이런 부정적인 생각에 콱 사로잡혀요. 이게 이제 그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그 자체가 사실은 이게 사단이 주는 어찌 보면 우리의 그 마음을, 심령을 홀리는 거예요. 호-, 혼탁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분별을 못하게 하는 거죠. 못하게 하는 건데, 정말 우리가 말씀에 서 있다고 하는 거는요, 말씀에 서 있으면 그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왔다가도 순식간에 그게 아니라는 것을 물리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을 하고 이겨내고, 아, 이거 별거 아니야 하라고 이겨낼 수가 있는데, 말씀이 없으면 그럴 때가 완전히 절망 상태에 그냥 빠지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은총을 받은 사람아, 자, 이 일이 결코 나쁜 것만은 아니다, 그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은 물론 과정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은 일이에요. 유다 민족에게 엄청난 재앙이 앞으로 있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민족적으로 굉장히 고통을 많이 당하는 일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일이 그 다음에 만들어내는 결과물은 너무도 아름다운 결과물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게 드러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까지를 생각하면 이거는 사실은 또 감사로 바꾸어질 수 있는 일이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예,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내가 이제부터 너한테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그거 듣고 일어서라. 다시 말하면 말씀의 위로를 받고 위안을 받고 힘을 내고 이렇게 하라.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다 들어있어요. 이제 앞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 속에서는 틀림없이 너로 하여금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줄 거다. 그 얘기죠. 자, 그러면서 한, 한마디 더 한 것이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이게 내가 그냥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보고 너에게 이런 거 알려주라고 보내가지고 내가 왔다. 그 얘기죠. 나는 심부름꾼이다. 그 말이죠. 그가 내게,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이 다니엘이 이십 일 전부터 기도했잖아요. 기도하다가 결국은 급기야는 쓰러져 버렸어요. 에, 그랬는데 어, 이 천사 하는 말이 네가 이게 도대체 무슨 영문인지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한 그 답을 알고자 해가지고 기도를 시작한 거예요. 그 기도를 시작한 그 첫날부터 나는 너에게 보내심을 받아서 이렇게 왔노라 그 얘기예요. 그리고 이걸 응답이라고 얘기한 거죠. 응답. 우리는 어, 기도한다 그러면은 어, 기도는 뭐 반드시 응답이 있다. 그래서 기도 만능주의자들은 어, 기도하면은 모든 응답이 다 이루어진다. 근데 그, 그때 그 응답이라고 하는 개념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거를 어떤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문제가 해결되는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뜻으로 응답이라고 받아들여요. 그런데 지금 어, 만약에 이게 응답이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 문제가 갑자기 다 해결돼 버립니까? 하나님이 앞에서 보여주신 이천삼백 주야와 칠십일 회의 그 문제가 다 없어지나요? 다 무효되나요? 아니죠. 그거는 그대로 있지요. 그리고 앞으로 분명히 있을 거지요. 다만 그럼 무슨 차이가 있죠? 기도했을 때와 안 했을 때?
내용이 바뀌는 게 아니고요. 기도하기 하기 전까지는 그걸 절망으로 받았어요. 절망으로. 그렇죠? 같은 사건이, 사건은 그대로 있어요. 근데 그걸 절망으로 받았었는데 이 응답을 통해서 다시 말하면 천사가 와가지고 그 사실을 알려주니까 그 문제가 왜 왔는지에 대한 답을 찾은 거 아니에요. 답을 찾고 나니까 그게 절망을 할 일이 아니라 뭘로 바뀐 거예요? 소망으로 바뀌는 거죠. 그게 응답인 거죠. 응답이라고 해가지고 자꾸 무슨 문제 해결로 자꾸 생각하지 말고, 응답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한 답을 찾은 거예요. 예. 그 답을 찾으면은 그 답 안에, 아니 우리가 일을, 일이 성공적으로 결과가 나야 다 해결됩니까? 그게 왜 일어나는지만 알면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 위한 목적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우리가 그 답만 알면은 문제는 별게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지나놓고 보거나 아니면 딴 사람이 제삼자가 봤을 때는 별 문제도 아니었다고. 그런데 당사자는 그게 큰 문제인 줄 알고 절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객관적인 사실을 제대로 파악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더 이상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하시는 계획일 뿐이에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거구나 라는 것만 알면 되지요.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런 과정을 거쳐서 나중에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신다 하니까 그게 오히려 더 기다려지는 수도 있는 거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좋게 얘기하냐면 소망이라고 그래요. 소망. 소망을 가지고 오히려 그날이 있기를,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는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 정말 어려운 일이 많고 오늘 오전에 말씀에 보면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완전히 사라지고 망한다 그 소리예요. 좋게 말하니까 사라진다는 거지. 어, 그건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이 세상 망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야말로 이 세상 사람들로서는 다 절망할 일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사건조차도 우리에게는 뭐예요? 우리는 바라고 고대하는 일이잖아요. 소망으로 바뀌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하시는 일로 이해를 하면 소망이 아니라, 아니, 그 절망이 아니라 다 소망권으로 바뀌어진다. 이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하신다. 예, 응답은 해답이다. 그냥 그 응답, 응답은 그 문제에 대한 정확한 이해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다네요. 네. 바사 왕국의 군주는 또 뭐예요?
예. 어, 그런데 또 가장 높은 군주 중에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줌으로 어, 내가 올 수 있었다. 그러니까 이 천사가 답을 알려주려고 하는데 그 답이 쉽게 말하면은 첫날에 하나님은 이미 첫날에 응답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응답이 다니엘에게 가르쳐 준 거는 언제 가르쳐 준 거예요? 이십일 일 후에 가르쳐 준 거예요. 예. 쉽게 말하면 기도가 끝날 때쯤 돼가지고 가르쳐 준 거예요. 답을. 찾아, 답을 찾은 거예요. 그런데 그럼 왜 그동안 왜 첫날에 이미 응답하셨다고 하면서 왜 이십일 일 만에 알려주느냐라고 했을 때 바사왕, 바사국의 어, 군주가 막아서 그랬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뭐 이걸 여러 가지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뭐 마귀다, 뭐 어쩌다 이렇게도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있는데 그런 차원보다는 여기 바사국 왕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바사국이 어, 누구예요? 고레스잖아요. 고레스. 어찌 보면 고레스가 어, 모든 것을 아마 모든 편의를 봐주고 이 다니엘을 위해서 많이 힘써 준 것 같아요. 느낌상. 예. 어, 그래서 어, 어찌 보면은 주변에서 돕는다고 도운 거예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다니엘이 굉장히 지금 힘들어하고 고달파하고 어려워하니까 주변에서 자꾸만 어, 뭐 도와준 거예요. 쉽게 말하면 도와줬는데 그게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응답을 빨리 알려주는 일에 도움을 된 거예요? 방해가 된 거예요? 오히려 방해가 된 거예요. 어찌 보면 뭐 사람들이 옆에서 막 어려울 때 뭐 도와준다고 막 하는 게 실질적으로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 당사자에게는. 예. 안 되고 오히려 그게 돕는 게 오히려 더 연장하고 어려움을 연장하고 은근히 또 훼방하는 그런 결과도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악의는 아니에요. 예, 하지만은 결과적으로 보면 그럴 수도 있다. 예, 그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이걸 뭐 다른 걸로 뭐 악한 자들이 막았다 이렇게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바사국은요, 바사국 왕은 그 당시에 굉장히 협조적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우호적이었어요. 절대 뭐 방해놓거나 가로막거나 이런 적이 없어요. 예. 그랬으니까 우호적으로 했음에도 그게 도움이 안 됐다. 오히려 하나님의 응답을 빨리 발견하는데 늦어졌을 뿐이다. 오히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힘들어하고 막 어렵고 그래서 기도하고 그러는데 옆에서 뭐 자꾸 도와준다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물론 원거리에서 원격적으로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거는 괜찮은데 너무 가까이 가가지고 뭐 돕는답시고 뭐 이것저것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다 정도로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답을 주는 거예요. 답을 주는데 그 답은 다른 게 아니고 이제 네가 본 그 환상은 마지막 날에 에, 이루어질 일들인데 이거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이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일어날 일도 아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차분하게 이 부분을 잘 이해해라. 이제 그런 뜻이죠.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그러니까 천사가 와서 뭘 도와준답시고 뭘 하는데 그것도 아마 금방 그것 때문에 회복된 거는 같지는 않아요. 예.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장면이 뭐 자기는 말문이 막혔대요. 그렇죠? 예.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 내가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었다. 뭐 뭐라고 할 말이 없지요. 예, 할 말이 없는데 예, 그때에 인자 같은 이가 내 입술을 만져줬다. 그 인자 같은 이, 인자 같은 이는 물론 여기는 이때는 예수님이 오신 거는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시기 전에 메시아를 가리킨다 이렇게 보통 해석을 하기는 합니다. 해석을 하는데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본래 안 계신 분은 아니고요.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시기 이전에 말씀으로 계셨고 그 말씀으로 함께 하심으로 역사하실 수 있어요. 입술을 만졌다는 것도 어찌 보면 말씀으로 역사하셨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앞에는 말문이 막혔었다 그랬잖아요. 말문이 막혔는데 입술을 만져주니까 말문이 트인 거예요. 예. 그래서 드디어 자기도 무슨 의견을 낼 수가 있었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자기가 이제 낸 의견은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그 환상 보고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완전히 다 절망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한 거죠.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그러니까 주님은 입술을 열으라고 지금 입을 만져줬는데 내가 무슨 말씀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얘기죠. 우리 사실 뭐 에, 아주 극심한 일을 당하게 되어지면요, 우리 말문 막힌다 그러잖아요. 에, 기도도요, 우리가 살만할 때 기도가 나오지 정말 죽을 지경 되면 기도도 안 나와요. 어, 말문이 진짜 다 막혀요. 어, 전에 어떤 분이 그렇게 기도한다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너무 힘들고 그러면은 기도가 안 나온대요. 안 나와서 그냥 밤새도록 어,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은 이제 전능자시고, 내 하나님은 다 아시죠. 네. <laughs> 하나님은 다 아시죠. 이것만 밤새도록 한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더 이상 할 말 뭐 있어요. 하나님 다 아실 텐데. 예, 그래서 하나님 다 아시죠. 나는 아무것도 할 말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 그냥 하나님께 맡겨요. 하나님 내 형편 다 아시죠. 내 생각 다 아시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주님은, 주님은 아시죠. 이렇게 기도한다 그러더라고요. 나는 솔직한 기도라고 봐요. 예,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 앞에는 양심적인 기도라고 봐요. 다른 기도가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예, 하나님이 다 하시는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거는요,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부족한 죄인입니다. 나는 어, 죄밖에 지은 게 없습니다. 뭐 이렇게 사실은 기도하는 게 맞아요. 예, 맞고 이제 하나님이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게 맞을 수 있어요. 지금 다니엘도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예. 내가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주님은 말하라고 입을 열어줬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그 말이죠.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예, 정말 멋진 기도 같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멋진 하나님의 응답 같아요. 예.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아라. 평안하라. 두려워할 필요 없다. 걱정할 필요 없다. 염려할 필요 없다. 그리고 강건하라. 강건하라. 예, 거듭 말하네요. 예, 이 힘을 북돋워 주는 거죠. 예, 그랬더니 예, 정말로 힘이 나더라는 거죠. 그 힘이 나서 한 말이 뭐예요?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인가요? 예. 말씀하옵소서. <laughs> 말씀하옵소서. 예. 사실은 우리가 많은 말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는 마, 많은 말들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우리가 기도한다 하면은 무슨 많은 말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경향도 있는데, 하나님은 많은 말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는 것이 어찌 보면 응답받는 것이고, 그게 진짜 필요한 기도지요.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하시게 만들고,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는 것이 우리들의 기도의 자세지요. 예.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제가 그렇게 하지요. 하나님이 하라 하시면 제가 하지요. 이런, 이런 자세죠. 이런 자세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안 하지요. 예. 뭐 이렇게 오히려 정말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이끄심을 구하는 것이 올바른 기도의 자세라고 보여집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 군주가 이를 것이라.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다. 지금 어찌 보면 어, 이 바사가 유다를 돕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돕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이 바사의 운명도 끝났다. 바사의 운명도 끝나고 이제는 곧 헬라의 시대로 바뀔 것이다. 이제 그 예고지요. 예. 그러니까 엄청난 세상에 회오리 바람 같은 것이 칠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다니엘은 어찌 보면 앞으로 펼쳐질 그 까마득한 미래사지만은 그게 지금 두려웠던 건데, 아무리 두려워도 일어날 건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는데 그 일어나는 게 두려운 일이 일어난다고 해가지고 그게 두려운 게 아니라 그게 왜 일어나는지를 알면은 두려운 거는 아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한데 이제 그 과정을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 바사국, 쉽게 말하면 너희를 힘들게 했던, 어, 뭐 제가 아까는 그 바, 고레스 황제가 도와줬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또 그게 도움이 안 됐고, 또, 어, 이 사실은 바사국이 고레스 때는 뭐하죠? 고레스 때는 도와주죠. 그러나 그 다음 때에는 방해를 해요. 그 방해가 한 삼 대를 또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어, 그러다가 다리오 때에 다시 이제 성전이 재건이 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성전 재건이 한 이십 년간 멈춰요. 어, 그러, 그러니까 결국은 바사가 도와주는 게 아니고요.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힘들게 하는데 하나님이 어, 결국은 도와주게 만들지요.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방해의 요소들이 이제 앞으로 있을 건데 그런 것들을 내가 막아주고, 그리고 어, 이 너희들을 자꾸 방해하는 이 세력을 이제 헬라로 하여금 무너뜨려 가지고 이제 뭔가 역사를 또 새롭게 바꿀 것이다. 그 얘기죠. 예. 그래서 이 바사 제국 이후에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어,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그랬는데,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이 뭐죠? 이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어, 일찍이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들려주신 말씀들, 그 말씀들이 성경에 다 기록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 다니엘도 어찌 보면 예레미야의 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좀 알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찌 보면 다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게 기록된 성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기록된 성경이 에, 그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루어질 것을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너에게 알려준다. 그런 얘기죠. 에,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장차 너희의 군주 미가엘이 너희를 도와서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 이, 이 군주 미가엘이라는 말을 에, 빛들의, 에, 빛들의 군대 이렇게 제가 해석을 한 적이 있어요. 에, 나중에 이것이 그 마카비, 마카비의 군대 이름입니다. 마카비 군대 이름이고, 실제로 나중에 이 마카비를 통해서, 마카비 군대를 통해서 너희들이 이제 회복을 얻게 될 것이다. 어, 앞으로 이제 육십이 일에, 칠십 일에, 칠십 일에 사건이 있은 후에 이 마카비 군대를 통해서 너희를 어, 회복할 거다라는 어, 그런 예언의 말씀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십일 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십일 장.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요거는 이제 어찌 보면 또 고전 얘기죠? 고전 얘기를 여기서 또 해야 되겠어요? 좀 쉬었다가 다음 주에 할까요? <laughs> 에, 그래요. 오늘 사실은 어, 회의도 하고 하느라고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요 다음 얘기는 또 다음 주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복잡한 얘기가 또 나옵니다. 여기 이제 남북 왕이 뭐 싸우고 막 난리가 나는 장면이 많이 나와요. 이거 사실 정신 차리고 들어야 됩니다. 오늘 피곤한 가운데서 들으면은요, 나중에 멍해요. 뭐 저렇게 복잡한 얘기를 이렇게 짧은 시간에 힘들게 하시나 이렇게 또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정신 바짝 차리고 네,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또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려 가시는 천지의 대주재가 되시고 택한 백성들을 진정으로 구원하시는 구원주 되시는 우리 주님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 복잡다단한 세상 가운데 또 열강 속에서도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은 자기 백성들을 향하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십니다. 오늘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언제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에 참여시킨다는 이 사실을 믿고 이 세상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 천사가 다니엘을 강건하라 강건하라 권면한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서 아무리 절망 같은 세상이라 할지라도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